추루 줘, 추루.
어?
추루.
추루?
어.
하나?
어. 뜯어서 줘, 뜯어서. 뜯어줘, 뜯어서. 나 일로와, 마. 밥 먹어서 배불러? 추루 하나 먹자, 그래도. 일로와. 밥 먹어서 배부르나. 추루 먹자, 일로와. 니 추루 좋아한다, 이가. 추루 먹자, 일로와. 추루 안 먹을 거가. 야, 불났는갑다. 소리 난다, 저거. 야, 불났나, 우리 동네. 또 저 와주는 소리 나노. 어떡하노? 나온가 불난 거 아이가, 이거. 도망가야 되는 거 아이가, 이거, 우리. 어? 나옹 이거 무슨 소리고, 이거. 무슨 일이고, 이거. 어? 나옹아 오늘 또 무슨 일이고, 이거. 어? 이게 무슨 일이고, 불났나, 또 우리 동네. 불나면 안 되는데, 우리 동네. 나옹이 진짜 추루 먹자, 그래도. 불 안 났으면 좋겠고. 비가 좀 와야 됐긴데. 갔다, 이제 차. 어디 불난 거 아이가? 불 안 나야 되는데. 불나면 무서운데. 나옹 일로와. 추루. 그래서 막 숨어도 다 보인다니. 막 이제 다 문띠가 커져가지고 뚱띠 다 됐네. 사로 이거 아까 많이 퍼놨는데 이 형제 그 까만색 고양이랑 좀 먹었나 봅니다. 자, 하나 먹어라. 갖다 줘야 먹나. 니가 오면 될 거다. 자, 추루도. 자, 하나 추루. 이 바보야, 추루 먹어라. 자, 추루 먹어라. 추루 먹을 동안 살짝 만져볼까요? <laughs> 귀엽네, 도망갈라 하는 거 보니까. 자, 추루. 추루 있다, 마. 추루. 놀래기는, 이 새끼가 마. 겁쟁이가. 검은색 고양이는 아예 잘 안 옵니다, 이렇게. 이 형제인데 보니까. 여자인지 모르겠어요. 이 땅콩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여자인 것 같은데, 그래도. 남자 같으면 땅콩 달고 생기잖아요. 이 형제 검은색 고양이 같은데. 오씨, 추루, 추루. 추루. 자, 아나. 추루, 자. 추루, 마, 무라. 검은색 고양이도 추루 이래 주고 싶은데. 추루 맛있는가 봐. 자, 이거 먹어봐라. 왜 거, 내거, 내가 짜주는 거 먹어봐라. 자, 이거 먹어봐라. 아나.
이러고 만진다 이거. <laughs> 이제 오늘도 만졌다. <laughs> 가까이 오면 이리 만진다. <laughs> 오늘 두 번 만졌어요. <laughs> 또 만진다. <laughs> 추루가 그리 맛있나 만지도 모르고 임마. 아이고 이 새끼야, 일로와. 머리 대 임마. <laughs> 머리 박았다 피하려가다가. <laughs> 오늘 많이 만지게 해주네. 또 만질까 또 만질까 또 만질라. 아이고 만질라 하는데 못 만지가노. 이 겁을 내고 있네 임마. 묵고 있어. 나는 널 만질 테니. 니는 밥을 먹으라. 나는 널 만질 거다. 빨리 먹으라. 야, 추루 먹으라 임마. 나옹이 추루 빨리 먹으라. 어디 보고 있노? 여기 있네 임마. 추루 들어와. 추루 물어와. 자, <laughs> 자, 이티처럼. 자, 내 손. 이티, 이티. 이티, 이티처럼 인사자. 인사자. 이티처럼 인사자. 물지 말고 임마. <laughs> 냥펀치 날려고 그러네. 아까 봤어요. 발 내미는 거. 자, 이티처럼 인사. 자, 친구야. 인사 한번 하자. 인사 한번 해줘. 이씨, 인사하자니까 임마. 어? 추루 안 먹을라 배부르나. 아까 사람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. 자, 인사, 인사. 자, 인사, 인사, 인사자, 인사. 인사. 뽀뽀 한번 해줄래? 어디 가노? 못 떠가만다. 추루 먹어라. 오늘은 그래도 많이 만지게 해주네요. 저번에 못 만지게 하더니. 가까이 오는 거 봐. 이씨, 인사 불러. <laughs> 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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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. 아, 냥펀치. 아, 씨, 냥펀치 한 대 맞았다. 때리면 때라, 이 새끼가 마. 씨, 아프다, 이가. 이, 그거 쩔래, 니 그렇게 하고, 이 새끼야, 마. 양펀치, 씨, 존나 아프네, 이거. 니 그러면 안 돼. 냥펀치 막 그런 거 날리면 안 돼. 밥 주는 사람한테 냥펀치 날리네, 이 새끼가 막. 그러면 안 돼. 냥펀치 되게 아프구나. 예, 밴들이 기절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이게 장난 아니네, 이거. 어? 일로 안 먹어, 엄마. 자, 안 그래, 피탱겨. 오늘 좀 귀찮겠다고 냥펀치 날리네. 까칠하네, 뭐, 씨. 순두인 줄 알았더만은. 니 자꾸 그러면 내 잡아핀다니. 내 어렸을 때 임마, 어? 초등 때 니 잡았어요. 니 같은 애들 한 방에. 얼마 빠른 줄 알아, 내가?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3학년 때 고양이 잡았습니다. 이렇게. 얘보다 더 작을 수도 있겠다. 고양이가 너무 이뻐가지고. 걔는 검은색이 흰색이었는데 잡아가지고 방에다 놔두고 막 참치 주고 그랬는데 저녁에 걔네 엄마가 와갖고 울더라고요. 풀어달라고 계속. 계속 그냥 풀어줬어요. 하도 시고 잠을 못 자갖고 야옹야옹 계속 울어요. <laughs> 부르더라고, 잡아가니까. <laughs> 제가 날렵했거든. 한 달 동안 걔를 따라다녔습니다. 너 임마 잡을 수 있어 임마. 어? 아까 밥 먹을 때 몰래 확 잡아도 되는데 임마. 어? 확시 그냥 잡을 수도 있는데 너 임마. 어? 묶고 가봐. 어디가? 안 맞을게 이제. 어디 가노? 묶고 가라니까 씨. 좀 이따 또 오지 싶습니다. 오늘 한 대 맞았네 고양이한테. 이거 보입니까? 긁혔어요. 보이죠 이게? 와, 긁혔어. 약 발라야겠네, 소독약. 와, 씨, 고양이한테 이래 한방 긁히고. 뱀들은 그냥 막 피부가 뜯겨 나가겠네요. 세게 맞았을 때. 나는 살살 긁었거든 제가. 세게 안 긁고. 와, 냥펀치 한 대 맞았네 진짜. 고양이 지금 그냥 살짝 이렇게, 살짝 이렇게, 이렇게 탁 이렇게 뭐라 해야 되노? 그냥 오지마 냥펀치였나 금방. 건드지마 냥펀치인지 모르겠는데 오지마 냥펀치인가 건드지마 냥펀치인지. 빨리 와 엄마. 어? 그러면 그만하고 추루 다 먹고 가. 추루는 다 먹어야지. 추루는 사랑 아이가 엄마. 추루 일단 다 짜놔야 되는데 한 손으로 짜기 힘드네요 이게. 제가 아직 초보라서 그런가. 초보 집사라서. 아, 냥펀치 한 대 맞았습니다. 제가 복싱이나 무에타이 좀 했는데 못 피했어요. 빠르네 새끼가 막. 어? 짜놓고 들어가면은 이제 지가 와서 먹겠죠. 요렇게 놔두고. 예. 아마 얘 뭐 이제 쌍둥이 오빠인지 동생 아니 여동생인지 아무래도 땅콩이가 없는 거 보니까 그 검은색 고양이 한 마리 있거든요. 이 영상은 지금 못 찍습니다. 하도 빨리 도망가갖고 제가 나오면은 조용히 없을 때 또 얘네들을 저녁 때만 거의 와서 먹기 때문에 검은색 고양이는 아까 두 그릇을 이제 아니 그 뭐냐 종이컵으로 이제 두 그릇을 퍼놨어요 사료를. 근데 둘이 먹다가 검은색 고양이 갔고 얘는 이제 다시 와서 좀 먹다가 배부른지 완전히 간 건지 모르겠네. 갔나? 저기 보이지는 않겠지만 저기 밖에 있네요 지금. 예. 이따가 와서 배부른지 이따가 와서 먹게 그냥 들어가 봐야겠습니다. 얘랑 또 자기 형제 검은색 고양이 또 와서 또 먹을 거예요 얘네들. 예, 저도 이제 지금 8시간 넘었는데 저도 밥 먹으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굿밤 되세요. 안녕.